자, 보세요.
그게 똥
함수가 함수가 같아야 된대. 함수가 같다라는 게 정확하게 무슨 뜻이냐면은 정의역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거든. 함수가 같다라는 뜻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랑 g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정확하게 같아야 되고, 여기에다가 일 집어넣고 여기다가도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얘네가 동시에 다 같으면은 같은 함수라고 불러요. 어, 선생님, 함수식이 다른데 어떻게 같은 함수예요? 같은 함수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가 정의가 되어 있을 때 정의역이, 물론 실수 전체라면은 절대 같은 함수가 될 수가 없겠지. 그치? 왜냐면은 얘가 엑스 삼승이니까 그래프 그리면은 얘는 철하라 철하라 이렇게 생겼지. 그치? 그리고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죠. 철하라 철하라. 실수 전체에서는 쟤네가 절대 같은 함수가 될 수가 없어. x가 만약에 정의역 전체라고 나와 있었다면. 왜? 나머지에서는 절대 함수값이 같아질 수가 없잖아. 근데 마이너스 일과 일로 이렇게 뭐가 되어 있다고 하냐면은 얘가 샘플링 되어 있다고 그러거든. 샘플만 뽑아놓은 거야. 불연속이라고 부르죠. 불연속. 불연속. 불연속으로 저렇게 양자화돼 있다고 얘기하거든. Quantization.
어, 퀀텀 매니.
어, quantization. 이게 양자역학의 기본이야, 얘들아. 양자역학이 탁탁탁탁 떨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무슨 수학이라고 그러냐면요,
Quantum physics. 앤트맨.
이산되어 있다고 그래. 이산. 이산. 이산이 대표적으로 이산수학을 배우는 게 너네가 수원 때 배웠던 뭐냐면 수열이야, 수열. 수열들이 다 이산이야. 이산. 그럼 이산에 반대되는 말이 뭐겠어?
이화.
이산에 반대되는 말이 연속입니다, 여러분들. 연속. 그래서 이산 확률 분포 그런 거 배워본 적 있어? 이산 확률 분포 함수?
확률은 알아요.
연속 확률 분포 함수 배워본 적 있어? 모르면 그래요.
연속도 알고 확률도 알고 분포도 알고 함수도 아는데 합충 뭐지?
단어 단어는 알아요.
그러니까 이산돼 있다라는 게 뭐냐면은 창창창창창창 불연속으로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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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으로 표현돼 있다라는 거고, 연속이라는 거는 얘를 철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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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모든 게 빈틈없이 메꿔져 있다라는 걸 연속이라고 불러요.
신기하다.
그래서 이렇게 이산 형태로 나와 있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불연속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함수가 같다라는 정의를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야. 그럼 실제로 같습니까? 라는 걸 물어보면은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얘 둘 다 뭐 나와? 마이너스 일 나오죠. 일 집어넣었을 때 얼마 나와? 일 나오지. 같은 함수라고 정의한다고 이러면. 얘는 같은 함수야. 정의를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그럼 얘는 계산하고 말 것도 없어. 왜? 얘는 그냥 이거잖아. 함수식 자체가 같지. 확인을 하고 말 것도 없다고 얘는. 그치? 얘는요? 선생님 같은 거 아니에요? 왜요?
이거 이거잖아요. 이거 약분 되잖아요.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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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마이너스 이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미쳤어? 근데 얘는 약분해도 돼. 왜? 마이너스 일과 일 받는 거거든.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얘는 약분해도 된다고. 그럼 봐봐. 약분을 하게 되면 얘랑 얘랑 결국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만 안 집어넣으면 되잖아. 똑같은 함수식 나오지? 된다. 된다고. 그런데 선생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그럼 실수 전체로 나왔다면은 같은 함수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건 또 아니지. 왜? 에프엑스는 그래프를 그리면은 모양이 실수 전체에서는 이렇게 생겼죠. 마이너스 이랑 이라고. 근데 지엑스는 근데 이거 약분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요. 언제 이게 불가능하냐면요. x가 마이너스 이가 아닐 때는 그냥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와. 얘랑 똑같거든? 마이너스 이가 아닐 때는요. 여기 봐봐. 마이너스 이가 여기쯤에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거야. 이게 지엑스 그래프거든? x가 이일 때는 얼마가 되는데요, 선생님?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x가 이일 때 정의가 안 된다니까? 정의가 안 된다니까? 선생님, x가 이일 때 정의가 안 되면 그럼 이일 때 함수가 어떻게 알아? 그거는 문제 출제자가 이렇게 주겠지. 단, 지이는 영이다. 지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그럼 그때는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탁 하고 피크치고 하나만 탁 정의가 되어 있는 거야. 얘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에서 정의가 안 되는 함수야. 원래는. 그러니까 두 개가 원칙적으로는 다른 함수입니다. 완벽하게. 완벽하게 다른 함수야, 이거는. 근데 저 범위 내에서는 적어도 내가 여기에서만 보는 거니까 똑같다. 똑같은 함수로 정의할 수밖에 없다고. 하지만 이게 만약에 범위를 내가 마이너스 이랑 이라고 바꿔서 문제를 푼다면은 얘네도 같은 함수가 될 수가 없어. 얘는 같은 함수겠지. 얘도 같은 함수가 될 수가 없어. 왜? 마이너스 이 때문에. 이는 같은 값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 쟤는. 됐습니까? 그럼 이런 그림이 어디서 튀어나올까, 얘들아? 이런 그림이? 지엑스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을 때 이런 그림은 어디서 튀어나올까? 또 어디서 튀어나올 것 같아? 수투에서. 수학 이에서 제가 튀어나옵니다. 뭘 판단하려고?
연속이 아니다.
수투 배우신 분들은 이런 거 본 적 있을걸? limit x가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얼마입니까? 본 적 있어 이런 거? 그치? 그러니까 얘는 마찬가지로 계산을 하면요 이가 나오긴 해. 아닌가? 마이너스 이군요. 죄송해요. 아닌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사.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나오긴 하거든? 근데 이 마이너스 사라는 건 얘들아, 극한이라는 거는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 거잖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로 간다라는 뜻이야.
이럴 때.
이로 간다라는 뜻이야. 이가 된다는 게 아니고 이로 가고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로 간다라는 게 여기서 마이너스 이까지 가는 아이도 있겠지만
아래에서 위로.
반대편에서 아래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접근하는 애가 있겠지. 그치? 그럼 여기에서 실제로 원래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아래에서 접근하면 마이너스 사보다 어쩌겠어?
좀 더 작은.
조금 작겠지. 아주 작겠지. 조금. 아주 작겠지. 마이너스 사보다 아주 조금 작을 거야. 아주 조금 작아. 아주 조금 작을 거야. 아주. 아주 조금. 그리고 위에서 다가오는 애는 어떻겠어?
조금 더 커요.
마이너스 사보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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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아주 살짝 좀 크겠지.
뭐라?
선생님, 이 그지같이 지렁이같이 쓴 글씨는 뭐라고 읽는 건데요? 이거는 이거 뭐라고 읽는 거냐면 얘들아,
넓지. 삼. 거꾸로. 거울 삼.
엡실론이라고 했어요. 엡실론.
입실론이에요 저게?
어, 입실론 또는 이게 영국 발음으로는 입실론이라고 했고 미국 발음으로는 엡실론이라고 했거든 이거를. 근데 나는 입실론이라고 입실론.
우리 양키니까 입실론으로 하자.
입실론이라고 읽을게. 입실론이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앤트맨 입장에서 본다면은, 너네 영화 앤트맨을 봤을 거야 분명히. 안 본 사람들 있어?
개미가 짱이에요.
응, 앤트맨 보시면은 그 앤트맨 원 장면에서 어때?
나보다 작아요.
작아져.
마지막 장면에서 탁 잡았더니 얘 이 새끼를 다 회로를 들어가서 다 죽여버려야겠다 하고 해놓고 안녕 보이 그러면서 막 갑자기 확 사라지면서 wow daddy 그러면서 없어지지. 갑자기 계속 작아지잖아.
맞아요.
계속 작아지지. 근데 이 앤트맨은 자기가 존재한다라는 걸 자기 자신은 느끼고 있지만 주변 사람들은 어때?
모르죠.
이 녀석이 그냥 없어진 걸로 알고 있잖아. 근데 난 존재가 있지. 나 자신은 있잖아. 근데 전체 거시세계에서는 존재가 없는 거라고. 하지만 있어, 존재가 실제로. 어렵지 되게. 존재가 있는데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상태냐면은 이 입실론이라는 거는 값이 아니야. 실수가 아닙니다. 이거는 숫자로 정의할 수 있는 아이가 아니야. 어떤 거냐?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는. 근데 어떤 상태냐면은 감소 상태야. 어떤 감소 상태냐?
Decline.
영은 아닌데 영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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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고 있는 거야. 마치 이런 느낌인 거지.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일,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
오, 아까 그거다.
침범.
이게 영만 쓰다 집 가겠다.
침범. 침범. 여기까지.
그래서 누군가 전자현미경을 발견해갖고 앤트맨이 작아지는 속도를 그대로 예측해서 앤트맨이 이제 양자영역에서 부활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연구하는 게 이런 거겠지. 계속 작아지는 속도를 예측할 수 있습니까? 누군가 연구를 하는 거야. 근데 앤트맨은 계속 작아져. 작아지는 게 고장났으니까 계속 작아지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가 여기까지 하다가 아들아, 내가 여기까지 지금 만들어놨으니까 네가 그 다음부터 봐라. 내가 지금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되는 크기까지는 관측을 해놨거든? 근데 얘는요, 내가 눈을 감는 순간부터 다시 줄어들기 시작할 거야.
어이, 집 가겠다, 역사.
그 아들이 죽었어.
컷.
그래서 그 아들이 아들한테 아들아, 할아버지가 여기까지 연구했고 내가 죽기 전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연구했거든. 이제 내가 눈을 감는 순간부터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네가 그 다음부터 연구해.
뭔 짓이야 이게.
뇌절인데?
이게 계속 감소하는 상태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거 졸라 작지? 이거 그냥 우리 입장에서 뭐라고 봐?
없어요.
뭔지.
어, 없는 거잖아. 티끌이잖아, 티끌. 근데 여기에 얘가 있잖아. 이게 영이야, 아니야? 영이라고 볼 수 있어, 없어? 영이라고 볼 수는 없지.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 솔직히 무시하잖아. 극한이라는 게 뭐냐면요, 추정치야, 그냥. 추정치. 즉 오차를 감안하겠다라는 거야, 나는.
음,
이만한 오차 정도는 감안해도 우리한테 크게 문제 없지 않아? 오차를 감안해서 얘도 사가 되고 얘도 사가 됩니다. 그냥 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상 사는 아니고 사랑 비슷한 값. 이렇게 사랑 비슷한 값으로 가고 있습니다. 라는 게 극한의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극한은요, 상태야, 상태. 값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가고 있는.
그래서 가고 있는 거야. 음, 사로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에서 음, 음, 이렇게 가고 있는 거고, 여기서 여기서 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계속. 계속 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쨌든 얘는 사로 가고 있으니까 추정치를 사라고 예측을 하는 거지.
음.
됐어요? 그래서 수투의 개념이 첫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은 여기에 있는 이 함수식을 봤을 때 과연 x는 마이너스 이에서 값을 존재시킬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런 극한에 대한 존재 여부로부터 출발이 시작입니다. 이게 수능 수학의 근간이 되는 내용들이 나오는 거야. 인류의 역사를 바꾼 내용이지. 여기서부터 극한이라는 학문이 정의가 되기 시작한 거지, 이제부터. 그럼 극한이라는 학문은요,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서부터 슉 내려가고 슉 내려갔어. 그래서 왼쪽에서 다가오는 거랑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상태가 정확하게 똑같은 값으로 예측이 되면은, 이걸 오차를 감안했을 때 예측이 되면은 오케이, 거기에서 극한이라는 걸 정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이게 정확하게 함수값으로 정의를 할 수 있다면 그 점에서 뭐라고 불러? 우리는 지금 연속이라는 그래프를 그릴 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그리잖아. 근데 이게 연속이라는 걸 때 하나의 점들끼리 다 연속이 돼서 이렇게 연결이 돼갖고 그려지는 거지?
네.
그러면은 함수의 극한은요, 연속까지 왔을 때 한 점만 보겠다라는 거야. 그 점 주변으로 어떻게 될 거냐. 근데 일반적으로 점이라는 거는 대소관계가, 대소관계가 불가능해? 가능해? 점은 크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에?
없어요. 어, 있어요.
점은 크기가 없어.
왜요?
정의잖아.
점?
점은 크기도 없고 모양도 없는 거라고 정의해.
아, 이십오, 이십오.
왜? 그냥 내가 이렇게 탁 찍는 거는 얘는 뭐냐면은 아주 쬐끄만한 원을 그냥 색칠해서 표시를 해놓은 것뿐이야. 점이라는 거는 크기도 없고 물리량이 아예 아무것도 없는 크기의 그냥 도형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점이 모여서 선분을 잇는다? 맞아 틀려?
틀려요. 맞아요.
음, 선생님 점이 모여서 선분이 되잖아요.
틀려요.
개소리 하지 말라고. 점은 모여봤자 점이야 얘들아.
네.
그러니까 점이라는 거는 대소관계가 불가능하다고. 근데 대소관계가 가능한 처럼 만드는 아이가 바로 누구냐면은 바로 이 아이야. 이 아이.
거울상.
이 아이. 이 아이가 바로 뭐라고 부르냐면은 무한소라고 불러요.
거울상.
무한소. 영으로 가는 상태야. 계속 작아지는 상태. 그럼 얘랑 반대되는 개념인 아이가 있겠네? 그게 누구겠어?
무한대.
그래, 무한대. 얘는 끝도 없이 계속 커지는 상태야. 즉 윕실론이라는 아이를 분모로 보내서 윕실론분의 일이라고 쓰면은 분모가 계속 작아지지.
네, 무한소인데? 한몸인데?
전체 값이 어떻게 되겠어?
무한.
점점 커지겠지.
한물 한물.
같은 개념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무한소 무한 무한소.
같은 개념이야.
무한소.
어, 같은 개념이야. 근데 얘들아, 무한소라는 거를 이렇게 상태이기 때문에 분모에 쓸 수는 없어, 원래는.
무한소?
원래는 이렇게 쓸 수가 없어.
무한소.
아, 갑자기 역사 강의가 돼버렸네. 수학사 강의가.
어? 그냥 무한대인데 아니야?
너네 수투 배우신 분들 중에 혹시 이런 표기법 보는 사람들 있어?
아, 나 한 번 아니라고.
이런 표기법? 이런 거 보면 되게 재밌잖아, 니네.
재미없는데.
재미없냐?
네.
어려워요.
이런 표기법 본 적 있어요?
어, 저 그건데 그 저번에 설명해 주셨는데.
아, 내가 설명해줬냐, 이거?
미분. 미분 맞나?
어. 이걸 읽을 때 dy dx라고 읽거든?
이거 그 이거 뉴턴 할 때.
근데 맞아, 맞아.
디엑스분의 디와이.
그러니까 이게 라이프니츠가 처음 이 표기법을 개발했을 때 라이프니츠는 이걸 어떻게 읽었냐면은 dx분의 dy라고 정의를 했대.
라이프치.
분수로 표기를 한 거야.
디엑스분의 y.
훈수.
근데 dx랑 dy라는 값 자체가 뭐냐면은 실수값이 아니었었어.
뭐라고?
그러니까 이게 dx분의 dy라고 읽을 수 있다라는 정의 자체가 뭐냐면은 실수값이랑 실수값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dx분의 dy 분수 취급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이 dx랑 dy를 수학자들이 봤더니 어? 이거는 값이 아닌데? 근데 이걸 어떻게 분수로 읽을 수 있어? 말이 안 되잖아! 라고 해서 나온 개념이 뭐냐면 바로 극한이라는 정의야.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아.
라이프니츠가 맨 처음 했었을 때부터 dx랑 dy를 이거를 dx분의 dy라고 취급을 했던 거야. 왜? 라이프니츠는 처음부터 미분을 먼저 개발했던 게 아니고 뭐부터 개발했냐면은 적분부터 개발했었대.
천재네.
적분의 개념이 뭐죠?
Integral.
적분의 개념이 뭐죠?
배웠는데.
너넨 적분의 개념을 이미 알고 있어. 동그라미 유치원에서 그런 거 안 합니까? <laughs> 동그라미 유치원에서 그런 거 많이 할 것 같은데?
동그라미 저 디씨네 일 배웠고요.
그 막 이런 거 있잖아. 동그라미, 동그라미 유치원 보면은 막 이렇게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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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줄리 그려놓고 여기다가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흰색, 여기는 초록색을 갖다 붙여야 되는데 이거를 가위로 오르는 게 아니고 색종이를 하나씩 뜯어서 여기다 풀을 발라놓고 갖다 붙이지. 이런 걸 뭐라고 불러?
무슨?
모자이크. 모자이크가 적분입니다, 여러분들.
오.
모자이크가 적분의 개념이야. 적분. 봐봐. 이렇게 그냥 막, 막무가내로 붙이면 안 되니까 만약에 이런 거를 넓이를 구한다 그랬을 때 이거 곡선이잖아.
똑같지 않아, 이 새끼야.
얘를 어떻게 하냐면요. 졸라 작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자르는 거야, 얘를.
이거 보여줘.
이렇게. 이렇게 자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자른 거야.
너 얼마짜리야?
근데 자르면은 이게 삐져나오는 부분들이 생기니까 원래 넓이보다 어떻게 되겠어?
백오십. 줄어들죠.
작아지겠지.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아 그럼 다 커지는 게 싫으니까 어떤 사람은 자를 때 이렇게 자른 사람 생긴다고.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되도록 자른 사람들이 생길 거야.
칠십이만 원.
이렇게.
칠십이만 원.
이렇게.
뉴토피잖아.
이렇게. 그럼 이렇게 노란색으로 자르면 어떻게 돼? 원래 넓이보다 작지.
계산해.
근데 얘는 크기를 지금 어떻게 했어? 내가 쪼갤 때 다섯 등분으로 쪼갰지. 근데 얘를 내가 이렇게 한번 쪼개볼게. 자, 넓이를 쪼갤 때
이거 쌍시 하면 되잖아.
이 새끼 어디다 써? 짐에 쓴 거야.
아니? 지금이 어떻게?
짐에 했는데. 씨발 이게 때문에 이걸 왜
어때? 한 이거를 이천 등분해서 이천 줄에 해당되는, 자, 이게 무슨 도형?
이렇게 보여줘 다.
얘들아? 이게 무슨 도형?
직선.
에이!
선분.
선분.
막대.
에이! 얘들아!
직사각형.
선분도 크기가 있어 없어?
없어요.
선분은 크기가 없어. 두께가 없는 도형이야.
직사각형.
선분은 말 그대로 점과 점 사이에 얼만큼 떨어졌으니까 그 길이를 측정하는 그냥 도형일 뿐, 걔는 도형의 크기를 그릴 수가 없어, 얘들아. 그럼 이렇게 그린 건 뭐겠어? 아주 얇은 직사각형인 거야.
직사각형.
직사각형이지 이 새끼야.
아주 얇은 직사각형을 졸라 잘게 쪼개서 그려놓은 게 무슨 개념이냐면은 적분의 개념이야, 이게.
아.
근데 이게 라이프니츠는요, 적분을 얘기할 때, 자, 얘를 한 이십 배 정도로 확대를 할게요. 자, 이십 배 정도로 확대했더니 이런 모양이 나왔어. 라이프니츠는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디엑스라고 정의를 한 거야. 처음부터 정의를 할 때 디엑스라고 정의를 한 거야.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그리고 그리고 이 길이를 그냥 함수값 y라고 정의를 한 거야. 그래서 이 아주 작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y 곱하기 디엑스라고 정의를 해놓은 거지. 그리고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A부터 B까지 뭔가 내가 적분을 한 게 바로 넓이가 됩니다 라고 개발했던 게 라이프니츠가 처음에 적분이라는 개념을 도입한 그 방법이었었대. 그래서 맨 처음에 미분에서 디엑스가 나온 게 아니고 잘게 자른 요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뭐가 된 거냐면은 원래는 그 라이프니츠가 개발했던 그 디엑스란 정의가 이런 거에 대한 정의였었대. 그러니까 그거를 마치 가로 길이처럼 라이프니츠는 값처럼 생각을 했던 거지, 맨 처음에는.
원래 없는 거죠.
원래는 이런 개념 자체가 없었어. 근데 이거를 보면서 오, 씨발 졸라 멋있는데? 그러면서 수학자들이 이거 보면서 근데 이거는 값이 아닌데 라이프니츠가 죽고 나서야 이제 다른 수학자들이 이걸 연구하기 시작했대. 그래서 미분이라는 학문이 탄생한 거야 이렇게.
다 죽어야죠.
나중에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은 표기법이지. 그러니까 얘가 있기 때문에 뭐가 가능한 거야? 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다 가능한 거라고 얘들아.
저희 성적이 낮았어요.
기술이 다 가능한 거라고. 어, 여기가 너무 많이 내가 개소리 너무 많이 했네. 그래서 아무튼요.
이제 지켜줘.
이거 삼 번 때문에 그런가? 삼 번 때문에. 삼 번 때문에. 그래서 얘는 같은 함수라고. 어쨌든 결론은 같은 함수입니다.
그렇군.
됐어요? 그러면 오 번 문제 봐봐. 오 번도 같은 함수야 라는 걸 얘기할 수 있어?
너 먼저 했어. 너가 너 먼저, 너 먼저, 너 먼저.
네.
오 번에 일 번 보세요. 마이너스 일과 일이라고 나왔죠. 근데 이 번은 같은 함수가 아니라고. 왜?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이 대입했을 때 값이 달라.
달라요. 안 올리면 안 되냐?
같은 함수라고 얘기하시면 안 된다고.
네가 먼저 했어.
나 멈추잖아.
됐습니까?
야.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함수가 같은지 안 같은지까지 일단 개념 정리를 했고, 다음 시간에 함수 정의를 개념을 싹 다 끝낼 거야.
네 얼굴 안 보고
네.
끝내고 고쟁이 책에서 부등식 편을 좀 추려갖고 문제를 좀 같이
앞이 안 보이고.
싫어하지 마.
풀어보죠. 그리고 과제는 요거 프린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싫어하지 마. 강도가 다르니까 네가 먼저 했잖아. 그게 좀 그냥 일단 강도가.
과제는 절대부등식만 다 풀어갖고 오세요.
수지사살이 맞아.
절대부등식만.
일단 너가 강도가.
수지사살이 맞아.
이거 다시 한번 풀어갖고 오시는 게 과제입니다.
일단 맞아. 일단 네가 일단 네가 잘못했지 뭔 소리야.
아니,
아우 좀 미친놈들 진짜.
어!
이거 그대로 다시 한번 풀어서 갖고 오셔야 돼요.
구성이 버려, 너가. 구성 저거 버려.
필기 자료에 있는 거 읽어보시고 풀어야 돼. 그냥 니네가 풀고 싶은 대로 산술기하만 딱 쓰고 싶다고 해서 그것만 풀면 안 돼.
진짜.
어,
너 상상 좀
무지성 산술기야.
하고 한 번 했어.
내가 껐어.
진짜로?
아니 이거 네가 갖고 갔잖아.
거짓말 치지 말고. 아니, 뭐래.